학생들이 일상생활의 의사소통에서 많은 갈등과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사회정서학습이 필요합니다. 사회정서교육이란 학생들의 긍정적인 성장과 정신건강 증진을 목표로 사회정서 역량을 강화하는 체계적인 학교 기반의 교육을 말합니다. 사회정서 역량, 주변의 타인들과 우호적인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공동의 목표를 위해 협력할 수 있는 능력으로 우리나라의 사회 문화적 특성을 반영하여 자기 대인관계 및 공동체와 정신건강 인식 관리 역량을 포함합니다. 사회정서교육의 목표는 학생들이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고 조절하며 타인과의 긍정적 관계를 통해 공감과 소통 능력을 키우고 책임 있는 공동체 구성원으로 성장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에, 준이.
I'm Korea Messi. 내꺼, 내꺼, 내꺼.
재건.
내꺼. 에이,
여기서 하지 마.
이런 상황일 때 여러분은 공에 맞은 친구에게 어떤 말을 하나요? 장난치듯이 말하거나 가볍게 넘기려고 해서 상대방이 기분 상하지 않나요?
재건이가 또 잘했네. 아이, 골 좋다. 아유.
야, 일부러 본 거 아니야. 이런 거.
아이, 못 이겼어. 아유. 아.
이렇게 상대방의 감정을 헤아리지 못하고 자신의 입장에서만 말하는 것은 공감 능력이 부족한 것입니다. 우리는 공감 능력을 키워야 주변의 타인과 우호적인 사회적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공감하며 대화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공감은 다른 사람의 감정이나 생각, 의견에 대해 자신도 같은 마음으로 느끼는 것을 말합니다. 공감하며 대화한다는 것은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감정을 함께 나누며 그랬구나, 나도 이해돼요와 같은 말로 따뜻하게 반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대화를 통해 서로의 마음이 가까워지고 신뢰가 깊어집니다. 배려하며 대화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배려는 다른 사람의 입장과 상황을 먼저 생각하고 상대방이 불편하지 않도록 말과 행동에 마음을 담는 것을 말합니다. 배려하며 대화한다는 것은 상대가 편안하게 느끼도록 조심스럽게 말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괜찮아, 천천히 해도 돼와 같은 말 한마디에도 배려가 담길 수 있습니다. 소통하며 대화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소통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정확하게 전달하고 상대방의 말과 마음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을 말합니다. 소통하며 대화한다는 것은 서로의 말을 귀 기울여 듣고 솔직하고 존중하는 태도로 생각을 나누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는 이렇게 생각해. 너는 어때? 와 같은 표현을 통해 공감과 이해를 넓힐 수 있습니다. 공감하며 대화하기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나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어야 해요. 나의 감정을 표현하는 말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렇게 다양한 감정 표현 중에 긍정적인 감정은 무엇일까요?
그러면 부정적인 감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자, 우리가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을 익혀야 하는데요. 그 방법으로 마음 신호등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화가 났을 때 내 마음을 바르게 표현하는 방법으로 마음 신호등 단계에 빨간불 들어오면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요? 일단 빨간불일 때는 잠깐 멈춰야 되겠죠? 그럼 멈춘 다음에 마음에 노란불이 들어왔을 때 일단 멈추고 뭐라고 말을 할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로 친구가 방금 나에게 어떻게 행동했지? 라고 한번 생각해보고, 그럼 지금 내 기분은 어떻지? 라고 고민해보고, 그리고 그 친구에게 어떤 부탁을 할지 고민을 해봐야 합니다. 그 다음 단계로 초록불이 이제 들어오게 되겠죠? 초록불이 들어왔을 때에는 이제 친구에게 말을 해야 돼요. 그때 먼저 상대방의 행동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그 행동을 했을 때 나의 기분이 어떨지, 어땠는지 표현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친구에게 앞으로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부탁을 해야 합니다. 자, 이 마음의 신호등 활동을 친구가 한번 해보는 모습을 보여주도록 할게요.
긍정적, 부정적 감정 단어를 활용하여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는 활동지를 해보아요. 이 감정을 친구에게 말로 전달해보세요.
준이야, 점심시간에 운동장에서 내가 공에 맞았을 때 너가 재건이가 또 그랬다고 웃으면서 장난치듯이 말하니까 진짜 속상하고 화가 났어. 앞으로 공에 맞거나 기분 나쁜 상황일 때 장난치듯이 웃으면서 말하지 말아줘.
친구의 말에 공감하며 말해보세요. 공감하며 말하는 방법에는 소극적 들어주기와 적극적 들어주기가 있어요. 소극적 들어주기는 상대방의 말에 집중하여 말을 이어갈 수 있도록 격려하고, 적극적 들어주기는 상대방의 말을 요약하고 상대의 상황을 이해하여 의미를 재구성하는 방법이에요.
운동장에서 너가 공에 맞았을 때 내가 재건이가 또 그랬다고 웃으면서 장난치듯이 말하니까 진짜 속상하고 화가 났구나.
앞으로는 장난치듯이 말하지 않을게. 공 맞은 곳은 좀 괜찮아졌어?
어.
학교 끝나고 같이 안경점 가서 안경 같이 고치러 가자.
그래.
작은 공감이 큰 변화를 만들어요. 함께 배려하고 함께 성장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요.